할 테니까.
어떻게 AirDrop 해봐.
제가 일로 받는 게 아니라 절로 받는 거라서.
아, 그냥.
네.
아,
이따 해도 돼요.
아니, 지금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요거 이번에 요거 쌤이 한번 보면서 아셨던 거는 주세요.
아, 깜짝이야. 조금만 보냈어.
이걸 어떤 식으로 코멘트 해줄까? 근데 사실 코멘트 거의 안 했어. 코멘트 거의 안 하고 주세요.
어,
그거 좀 주세요. 네.
둘 다
판서하면서 얘기할 거로 생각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둘 다, 아니, 우리 안 봐?
자, 이게 소연이 거. 이게 도윤이 거. 자, 이런 것들도 프린트 전부 다 펀칭 뚫어가지고 이제 그 바인더에다 넣고 다닐 수 있게끔 도와줄게.
응,
주의 거. 소연이 있고, 이게 석현이 거. 그리고 하나 남았던 거,
응.
이게 미운 조소연이 거.
또 둘 다
자, 이거 보면서 얘기를 좀 할게, 얘들아.
응. 근데 지금 안 보내도 조금 이따 보내도.
예, 그러세요. 급한 거 아니니까. 일단 진짜 편쌤이 진짜 솔직하게 얘기할게. 1번은 충격이었습니다. 너희가 1번을 못 쓸 줄은 나는 진짜 꿈에도 몰랐습니다. 근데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하는 게, 사실 우리가 수업 시간에 곱의 미분을 증명해 준 적은 없어요. 왜냐면은 시간이 오래 걸린다, 너희가 꼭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걸로만 나도 치부하고 넘어갔었지, 너희한테 맡겼던 것이 확인이었다는 게 아니라 어쨌든 다 문제는 풀 수 있으면 되는 거야. 근데 이런 식으로 누군가가 시험 문제로서 갑자기 생뚱맞게 내버리면 이거 전교생 무너지는 <laughs> 문제인 거야, 생각보다. 그래서 너네 1번 문제에 대한 어떤 단서가 정확히 써있어. F'과 G'에 대한 얘기가 있었는데 요거 한번 짚어줄 테니까 한번 보고 빨리 서술하고 가자. 지금 그 여러분들 식 쓴 거에 대해서 내가 코멘트를 안 했다 했었잖아. 특별하게 잘못된 게 많고 하는 거 말고 아예 기본적으로 서술형 쓰는 데 있어서 좀, 아, 얘 좀 심각하다, 이 식 쓰는 거 좀 위험하다 하는 친구들은 없어. 근데 이제 그 요소 요소 이런 거 조심해야 되는데 이런 거 깎일 수 있는 하는 지점들은 여기서도 한번 더 다시 한번 제시하고 얘기할 테니까 한번 일단 얘기 나눠볼게. 자, 우선은 뭐 첫 번째 박스가 이제 뭐 도함수에 대한 정의를 이용해보자 라고 돼 있고, F에 대한 도함수, G에 대한 도함수, 그 다음에 곱에 미분했을 때 그때 그 요 함수, 우리가 뭐 치환을 하게 되면 보통 hx에 대해서 도함수를 식 쓸 때 식의 형태를 쓰게끔 해놨는데 이거 그대로 따라가면 되기는 해. 근데 이제 문제 뭐야? 이 모양에서 요 모양을 끌어내는 게 쉽지가 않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웠던 것 중에 이런 거 있었어.
뭐였냐? 뭐. 요런 거? 요런 문제 있었지? 뭐야 이거? 넣었다 뺐다 하는 거. 넣고 빼는 문제. 그거야, 그런 느낌 비슷해. 여기에 존재하지 않는 식을 추가로 넣었다 뺐다 해줘야 돼. 그렇게 해서 각각 F와 G의 미분계수 도함수식을 만들어줘야 돼. 이미지 잡으라고 이거 써준 거야. 자, 그러면은 현재 여기서는 누구를 추가로 넣었다 뺐다 해줘야 되느냐? 그걸 찾아보면 우선 f의 x 플러스 h 곱하기 g의 x 플러스 h에서 일단 그냥 순서대로 쓸까? 그냥 쓸게요. Fx 곱하기 gx. 딱 요런 느낌이야. 요런 느낌이었는데, 자, 요 뒤로 누군가를 더 추가로 더하고 빼줘야 돼. 자, 누구를 더하기 얼마를? 만약에 요거를 썼다. 이건 사람마다 선택지가 달라. 이거 쓴 사람들도 있어. 괜찮아. 문제되지 않아. 자, 그러면은 f의 x 플러스 h 하고 누구를? 이 오른쪽에서는 분명히 추가되는 것들의 더하기 빼기로 인해서 새로 만들어진 도함수식의 표현이 가능하게끔 찾는 거기 때문에 내가 이거 하나 찔러 넣어줬으면 그 다음 여기서 너희가 찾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시간을 좀 주는 게 필요할 것 같아. 누구를 곱해서, 그러니까 이거 곱하기야. 아직 그 한 덩어리가 더해야 되는 그 한 덩어리가 아직 완성이 안 됐어. fx일 것 같아, gx일 것 같아? Gx야, gx. 그럼 한 번은 넣었어, 한 번은 빼야지. 그러면은 fx 플러스 h gx. 아까 말씀드렸어요. 선생님, 이게 하트가 되면은요, 그러면 g의 x 플러스 h 곱하기 fx를 더하기 빼기 해주시면 되는 거야. 그때는 상태가 그렇게만 상대적으로 바뀌면 돼. 자, 그래서 분모는 h가 되겠고요. 얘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f의 x 플러스 h 하고 요 빼기 요렇게 엮겠습니다. 요렇게 엮을 거예요. 요렇게. 그러면은 f의 x 플러스 h로 묶었을 때 요 안에 누구 들어가 얘들아? G의 x 플러스 h 빼기 gx가 들어가고, 됐지? 분모는 h. 자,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거 요거 요 두 개 엮으시면 돼요. 두 개. 얘네들은 뭘로 묶여 얘들아? gx로 묶이지? 그럼 gx로 묶고 요 안에 요 빼기로 묶었을 때 빼기까지. 여기는 빼기로 하면 돼. 요 순서를 바꿔야 되겠다. 미안합니다. 이거 그냥 플러스입니다. 플러스. F의 x 플러스 h 빼기 fx 요렇게 하고 분모의 h 하고 여기에 limit 전부 다 걸자.
자, 그럼 그 다음 주 쓸 때 이렇게 쓸게요. 요 limit는 다 걸리는 거야. 그래서 limit h가 0으로 갈 때 f의 x 플러스 h 곱하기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g의 x 플러스 h 빼기 g의 x. 요 limit 지금 분배하고 있는 중입니다. 더하기 limit x가 x라니요. h가 0으로 갈 때 요거 gx 앞에 있죠? gx 곱하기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빼기 fx 이렇게. 자, 그럼 그 다음 줄에서 그냥 바로 얘 누구야 얘들아? h가 0으로 가까이 가면은 얘는 fx에 가까이 되겠지. 그죠? 자, 그 다음에 얘는 뭐야? 얘가 g prime x지 뭐. 그 다음에 또 얘 뭐야? 얘 그냥 gx. 상수야 상수. 사실은 분배했지만 이거 limit 크기 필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얘가 누구야? 얘가 f prime x. 그래서 여기 곱하기 더하기가 되겠지. 이렇게 해서 증명하면 돼. 그러니까 요거를 기준으로 잡아서 넣고 빼면은 그 옆에는 gx 곱하시면 되고, 얘를 기준으로 넣고 빼고 싶으면은 그 옆에 fx를 곱해서 더하고 빼시면 된다. 자, 끝났어요. 이걸로 증명하시면 돼요. 이번에 뭐 증명 문제 같은 거 뭐 나오는 거 있대? 그런 거 뭐 아직 시험이 좀 한참 남은 거라 치면에 남은 거가 돼서 그런 정보는 아예 전혀 없나? 휘경 이번에 프린트 받았어 이번에도? 교과서 프린트? 프린트 나왔어? 뭐 풀긴 풀어야 돼. 알아서도 잘 푸시겠지만 필요하면 학원에서도 어쨌든 또 출력해서 줄 테니까. 소연이만 지금 모르는 표정이 지금.
우리 교과서 아닌데? 엉클. 아니, 우리 학교 나갔을 때 엉클.
지금 너네는 저거 줬어? 올림포스 줬어?
학교 나갔을 때도 교과서 엉클.
프린트 자료? 받긴 했어?
엉클했었다고?
알겠어.
아니, 그래서 퀴즈였나?
자, 네, 그래서
우리 3차시까지.
2번도 똑같아. 2번도 여러분들이 똑같이 여러분들이 fx의 제곱의 식의 형태를 넣고 하시면 되는데, 얘도 뭐 간단하게 그냥 코멘트를 하자면 도함수 정의를 이용하자고 해놓고서 써놓고서 그 다음에 그냥 멈칫하다가 끝낸 친구들이 좀 있었어. 해서 써보면 이거의 도함수가 이거임을 우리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이게 하나의 함수잖아 얘들아. 이게 하나의 함수니까 만약에 이걸 너희가 gx라고 한 번은 가정하고 싶다면은 이거라고 하자라고 써놓고서 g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g의 x 써주시고, 이젠 정확하게 헷갈리지 않아요 한다면은 요 x 자리에 x 플러스 h를 집어넣은 요거의 제곱 빼기 또 fx의 제곱 해서 h. 요거 이제 합차 만드시면 되는 거지. 여기서 멈춘 친구들이 있었던 것 같아. 자, 그러면은 분자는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합차인데 여기 분모 h 때문에 요거를 쓰시고 여기 뒤쪽에 f의 x 플러스 h 플러스 fx를 쓰면 된다 이거고. 자, 그 다음 줄은 이 limit가 또 분배가 되는 거라, 그치? 요 limit가 또 분배가 되는 거라 우선은 얘는 f prime x지. 그치? 근데 말했지? 다음 줄에 요 limit가 분배가 되는 거야. 난 이렇게 썼지만 너네 서술형에 그 다음 줄에 limit 분배해서 쓰셔야 돼. 그러면은 h가 0으로 가면 이건 fx에 가까워지고 이것도 fx에 가까워지니까 결국엔 fx의 제곱이 된다 이거죠. 아, 더하기지? 왜 곱하기니? 2fx의 값이 된다 이거죠. 자, 여기서 멈칫한 친구들이 있어서 한번 얘기하고 넘어갔어요. 자, 3, 4번 안 합니다. 안 하는데 그냥 노파심에 한 번 더 얘기하지만 아까 전에도 얘기했어. X에다가 0을 대입해놓고서 실수를 찾아놓은 거를 왜 그거를 식에다가 대입을 안 하는지 모르겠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 첫 번째 요 문제 같은 경우에도 요거 그냥 요거 자체에서 얘기해볼게. 이거 0 대입하시면은 f의 0은 0 나왔던 거 아닙니까? 그치? 그럼 이걸 찾아놨잖아. 그 다음에 그 다음 줄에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빼기 fx 하셨을 때 계산하시면은 f의 h 플러스 xh 하고 h limit h가 0으로 갈 때 다 좋아. 그 다음 줄에 이제 쓸 때 0으로 갈 때 h분의 fh 플러스 x 쓰고 그 다음에 바로 f prime 0 플러스 x 썼던데 그냥 노파심이야. 이거에서 이거 넘어갈 때 이게 틀린 건 아니야. 근데 누가 꼬투리 물어서 여기서도 우리는 채점 기준을 만들었다 그럼 어떻게 할 거야? 그렇잖아. 채점 기준 만드신 분들의 그 형태, 그 스타일을 따라가야지. 그러니까 평소 학교 수업 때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주문을 들은 게 있다면 그거대로 하라는 거야, 내 말은. 그래서 어차피 깎이지 않게끔 하려면 이거 구해놨잖아. 이거 다음 주 한 줄에 F 빼기 F 이거 반드시 써주면 어디 덧나나? 써줘. 그리고 그 옆에 문제가 내 기억에 요거였던 것 같은데 이게 요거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것도 어쨌든 이런 식으로 써주면 덧나나? 써놓고 정확히 평균 변화율의 목표 H prime 0 써줬으면 좋겠는 거야. 여기서 너희가 왜요? 하면은 난 말할 필요가 없어. 내가 기준이 아니라 학교쌤이 기준이니까 채점 기준을 만드신 분들의 생각까지를 다 담아낸다면 하나라도 감점당하지 않으려면 별거 아니지만 써줘라 이거야.
알겠지? 별거 아니지만 이 두 문제는 사실 이게 나는 제일 걱정이야. 이거에 대한 표현. 자, 그래서 표시를 좀 해드렸던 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다음 4번, 5번. 4번, 5번은 지금 쌤이 시간이 안 돼서 도현이가 지금 이제 이동해야 되죠.
네.
도현이 그러면 지금 이동하시고 역시나 마지막에 혹시 또 추가된 영상은 계속 올라가니까 필요하면 네가 한번 체크해 보시고, 또 혹시 누구 가셔야 됩니까? 소연이 어디 가야 돼? 너도 바로 가야 돼?
저희는
우리요? 우리는 아직이죠. 그럼 소연이도 빨리 이동해. 이동하시고.
모르겠어요.
자, 잘 봐. 요쌤이 풀을 해놓은 거를 띄워놓는 게 좀 우습긴 하는데 그냥 한번 보면서 얘기를 해서 좀 빨리 끝내도록 할게.
아, 이거 답이 뭐예요?
4번, 4번. 이거 답이요? 이거 답이 6인가?
6일걸요?
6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소연이 안 가도 돼? 괜찮아, 소연아?
저 그냥 남을게요.
그럴래요?
안녕하세요.
알겠어.
저
고생했어, 도현아. 내일 보자. 자, 남는다는 게 밤 늦게까지? 아, 좋습니다. 좋은 자세야. 자, 가볼게. 그러니까 이게 부등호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그러니까 석현이가 쓰는 게 그게 일단 좀 매끄럽지 못했던 부분 때문에 얘기하는 거야.
저요?
우선은 그러니까 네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나누는 거는 맞는데 잠깐, 내 기억이 지금 맞다면 어디서?
저요?
여기서. 일단 얘들아, 요거는 똑같아. 요거는 너희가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돼. 그리고 이거를 계산했을 때 문제에서 아마 뭘 이쪽 하나 더 줬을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걸 서술해줘야 돼. 그치? 그걸 보고 서술하는 거야. 거기까지 문제는 없어. 자, 저 이거 위로 올릴게요. 그럼 이제 여기서 아이씨, 색깔 이걸 썼네 내가? 보이질 않네. 된장. 자, 이제 뭔 얘기할 거냐면은 어쨌든 우극한을 너희가 계산할 건데, 그치? 우극한을 계산할 건데 이 또한 이것도 부등식으로 처리가 돼야 되거든. 주어진 식 자체가 부등식이었기 때문에. 그러면은 내 말이 뭐야? 분자는 이건 뭐 어쩔 수 없어. 그냥 쓰는 거야. 요거 원래 그 식에다 집어넣고 쓴 거야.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원래 그 식에다 집어넣고 위에 주어진 식이 있었잖아요. 거기다 집어넣고 그냥 쓴 거야. 그냥 받아쓰기네.
쓰는 거야 그냥. 이렇게 xh 빼기 1의 제곱. 그 다음에 요거 좀 이항해서 그 다음 줄 쓴 거야. 여기서의 이제 문제인 거야. H가 0보다 큰 쪽이라는 우극한을 계산하실 거잖아. 그렇다면 그 다음 줄에 h로 양변을 나눌 거란 말이야. 나눌 거면 나눴을 때 이 부등호가 바뀔지 안 바뀔지가 결국 이 문제에서 제일 핵심인 건데, 여기에 대한 어떤 해석 지점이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는 그 해석은 딱 요 세 줄에 대한 해석인 거야. 요 세 줄 써주시면 돼. 이 순서가 바뀌거나 하면은 말이 길어지고 또 오해가 생길 수도 있어. 표현상에 매끄럽지 못할 수 있어. 자, 안 보여? 그러니까 요거 이항한 거야. 요 다음 줄. 자, 요거 F에 이항한 거야. 그리고 이제 요 상태에서 요 분자는 만들어졌는데 분모 h를 나눈다는 거지. 양변을 h로 나눈다는 표현이야, 사실은. 양변을 h로 나누는데 h는 양수잖아. 그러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뀐다는 거지. 그 부등호에 대한 처리를 이 세 번째 줄로 넘어갈 때 이 서술이 있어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다들 사실은 요 표현이 매끄럽지 못한 경우가 많았어. 자, 그러면은 그 상태에서 양변에 limit를 붙이는 거지. 그게 이제 마지막 줄 요 줄이야. 그럼 결국에 이제 우변에 있는 걸 이제 정리하는 건데, 이 우변에 대한 정리는 앞에 2, 3번의 정리랑 다 똑같아. 좀만 더 올릴게. 올리면은 여기 다 써놨어 지금. 이따 선생님 이것도 올려줄 거야. 이건 한 번 더 올려놓을 거야. 지금 시간이 없어서 일단 너네 밥도 먹어야 돼서. 자, 여기 보시면은 어쨌든 이 우변의 자리는 너희들이 아까 2, 3번에서 풀었던 그 식정리 부분이야. 식정리 부분. 그래서 여기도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이거 찾았을 거 아니야 아까. F0 써주시라고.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h'1은 0 하지 마시고 h'1 쓰지 마시고 한 번 더 써줬으면 좋겠는 거야. 어떻게든 감점 안 당해야 돼. 알겠지? 자, 그러면은 오른쪽에 있는 요식은 또 h분의 약분해가지고 정리하면은 결국에 요식이 나와. 요식이 나와. 그래서 최종 한 번 더 정리하면은, 저는 정리를 안 하긴 했어요. 정리 한 번 더 하면은 결국엔 따라서 limit h가 0보다 큰 쪽에서 갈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빼기 fx는 얼마? 빼기 2x 빼기 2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됐지? 그리고 한 번 더 좌극한을 또 계산하는 거야. 그러면 분명히 이제 요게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서 뭐가 생길까?
H 0보다 작을 때 h분의 fx 플러스 h 빼기 fx가 이쪽에 여기 생기지 않겠냐? 요거가 되겠지. 왜? 나눌 때 부등호가 바뀔 거예요. h가 음수였으니까. 그치? 그러면은 근데 결과적으로 얘랑 얘랑 어때야 돼? 같은 거잖아. 왜? 미분이 가능하니까. 그치? 그러니까 얘 사이에 있습니다. 누가? 얘가. 얘가 뭔데? 얘가 f prime x인 거지. 됐어? 그래서 마이너스 2x 빼기 2가 f prime x가 되는 거야. 그 서술이 있으면 되는 거야. 자, 제가 일단 중간에 좀 잘라먹고 썼는데 설명이 좀 매끄럽지 못한 부분이 있었다면은 요 내용을 어쨌든 바로 한번 올려주긴 할 거야. 올려주긴 할 테니까 한 번 더 살펴보시고, 지금 당장 요 문제에서 제일 핵심이 되는 부분은 요 부등호 때문에 샌드위치 정리 아닌 샌드위치 정리가 성립하는데, 요 설명을 너희가 쓰는 데 있어서 만약에 쌤 이것도 저는 매끄럽지 않습니다 하면은 한 번에 쓰는 방법이 있어. 어떻게 쓰면 되느냐? 처음에 서현이 뭐 질문하고 있으면은 지금 잠깐 할까 하면 먼저 얘기하고 싶어?
오,
아니야? 괜찮아? 자, 잘 봐. 처음에 얘들아 요식 있지? 요식. 김유진 얘기할까?
음.
또 아니라고? 도대체 왜 다 아니야? 어? 그러니까 요식에서부터 세 개의 항을 갖는, 세 개의 변을 갖는 부등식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한 번에 limit 써도 돼. 한 번에. 무슨 말인지 돼? 한 번에. 그러면은 여기서 요식이 나왔고 그 다음 줄에서 여기 부등호방에 바뀌면서 식이 나올 건데, 식이 사실 식의 구조는 다 똑같잖아. 그치? 그러니까 마지막 limit 처리했을 때 그때가 이제 문제가 되는데, 사실은 정확하게 그래서 봐봐. 그것도 괜찮아 했지만 그게 왜 또 문제가 되냐면은 분명 이거는 h가 한 번에 양수인 h고 그 다음 건 h가 음수인 h잖아. 엄밀히 말해서. 그럼 이건 사실 같은 게 아니야. 말뜻 이해돼요? 그래프 상황으로. 그러니까 너희가 이거를 쓰고 혹시나 했던 분도 있다고 근데 다행히 그렇게 쓴 사람들은 없었어. 한 번에 요렇게 해가지고 식 만들고 식 만들고 식 만들어서 limit를 여기다 달아줘가지고 푼 친구들은 없었어. 왜? 그게 아니라고 생각하고 안 했을 거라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그 샌드위치 정리를 생각한다면은 그렇게 해서 얼추얼추해서 해도 답은 비슷하게 나오겠지만 정확하게 이 식이 앞서 말했지? 극한을 씌울 땐 같은 식이야. 얘들아 잘 들어. 극한을 씌워야 같은 식이야. 알겠니? 극한을 씌우기 전에 이 세 개의 부등식을 만들어 풀면 절대 안 돼. 원칙적으로는. 왜? 다른 H야. 하나 양이고 하나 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렇게 불편하더라도 따로따로 요 부등호 처리한 다음에 나중에 그래서 얘랑 얘 사이입니다 해서 푸는 게 맞는 거라고. 알겠지?
자, 우리 아니요 멤버들 빨리 뭐 추가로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 괜찮아, 편하게.
아래, 아래 식 한 번만 다시 보여주면 안 돼요?
어?
아래 식 한 번만 다시 보여주세요.
아, 아래를 쌤이 이렇게 쓰다가 말았어. 왜? 어차피 똑같거든. 그러니까 쌤이 다 쓰진 않았어. 그냥 여기서 똑같이 한 번 더 해서 오는 과정으로 설명하면은 이런 설명이 가능하다라고 쓴 것 뿐인 거거든. 혹시 뭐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하셔도 돼.
선생님, 왜 마이너스 2x가 되는 저
잠깐만. 이거 마음하면 플러스인가?
아,
그러면은 일단은 마음은 플러스인데 여기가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네. 그러네. 요거는 바뀌어야 되네. 여기가. 그러면은 여기가. 요게 마지막 이게 잘못됐네. 플러스네. 여기가 플러스 2x. 여기가 잘못됐네. 아, 그래야지 6이 되겠네. 답이. 그치? 아까 답이 6인가 했었는데 이렇게 하면 6이 안 되잖아. 자, 그거 정도만 수정하면 괜찮으시겠어요? 그래요? 자, 오른쪽 거. 오른쪽이 대박인데, 아, 이건 오늘 못 다 되겠다. 시간이 안 된다. 시간이 안 되니까.
다음에.
자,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할 테니까 일단은 본인이 거 본인이 갖고 계시고요. 자, 지금 여기서 끊고.